안녕하세요, 와일드브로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버스 광고, 내가 아까 뭐라 그랬더라? 안녕하세요, 와일드브로스입니다. 예, 오늘은 저희가 새로운 이벤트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이벤트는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린 버스 광고와 관련된 이벤트입니다. 저희가 안양시에서 지원을 받아서요, 버스 광고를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버스 옆면에 저희 와일드브로스 광고가 붙어 있습니다. 그 버스를 찾아서 사진 혹은 영상을 올려주시는 이벤트입니다. 이벤트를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은 동안운수, 안양에서 돌아다니는 마을버스예요. 동안운수 마을버스 7번. 네, 7번 마을버스를 찾으신 다음에 그 버스를 사진 혹은 영상으로 찍어서 인스타그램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올려주실 때는 해시태그 와일드버스를 함께 꼭 올려주세요. 해시태그 와일드버스입니다. 인스타그램에 올려주시면은 저희가 선착순 10분에게 와일드브로스 요가 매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굉장히 당첨률이 높은 이벤트입니다. 여러분들 참여만 하시면은 누구나가 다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벤트에 참여하는 꿀팁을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이버나 카카오에서 버스를 검색하세요. 실시간으로 버스가 어디 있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요. 마을버스 7번 차량번호 9350, 마을버스 7번 차량번호 9350, 이 버스를 찾으신 다음에 본인이 가까운 정류장에서 살짝 기다리고 있다가 이 버스가 들어오면 사진 혹은 영상으로 찍어서 인스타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당첨 발표일은 11월 1일 금요일이고요. 당첨자 발표는 인스타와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첨 상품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와일드브로스 쇼핑몰에 들어오셔서 요가 매트를 검색하시면 자세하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설명란에 별도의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와일드브로스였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